안녕하세요. 제가 취업을 한 지 벌써 1년이 넘었거든요. 근데 제가 회사를 다니면서 느낀 건데 상사분들이나 이제 어르신분들 보면은 커피랑 담배 때문에 그런지 이제 입냄새가 가끔 조금 견디기 힘들 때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다니다 보면은 자기 입냄새가 나는지 모를 때도 있고, 저도 가끔 마스크 쓰면은 나한테 이런 냄새가 날 때도 있나 싶을 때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입냄새가 조금 느껴지는 분들에게 추천을 하고 싶은 제품이 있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극이 없고 남녀노소 사용이 가능한 라르트의 일회용 가글입니다. 일단 이렇게 겉포장 보시면은 민트로 되어 있어서 되게 시원해 보이고 자극적일 것 같잖아요. 근데 뜯어보시고 냄새 한번 맡아보시면 삼켜 드실지도 모릅니다. 이게 향이 진짜 좋거든요. 일단은 자세히 보시면 들고 다니기 좋게 이렇게 스틱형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위에 이렇게 뜯기 좋게 점선도 있습니다. 또 뜯으면 이렇게 깔끔하게 딱 뜯기는데요. 구멍이 딱 작아서 새지도 않고 아주 좋습니다. 정말 향은 달달한 샤인머스켓의 음료 향이 나고요. 원래 이렇게 입에 그냥 쭉 덜어서 사용하시면 되지만 지금은 제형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제가 컵에 덜어볼게요. 이렇게 보이시죠? 양은 요 정도 되고요. 이게 되게 큰 컵인데 요 정도 양이 나오고요. 색은 아무 색도 없고 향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샤인머스켓 향이 납니다. 요 가글이 무알콜이어서 저자극이고 입에 오래 물고 있어도 저는 아무렇지도 않더라고요. 맵지도 않고 그래서 아주 좋았습니다. 또 좋은 점은 되게 강한 그런 가글이 아니어서 희석해서 사용할 필요도 없고요. 당연히 물로 헹궈낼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요걸로 한번 가글하고 나오면 됩니다. 추가로 무계면활성제, 무파라벤이고요. 12가지의 유해 성분을 무첨가한 안전한 가글입니다. 그래서 예민하신 임산부들도 사용 가능하고 남녀노소 모두 사용 가능하다고 말씀드리는 건데요. 키토산과 녹차 추출물을 활용한 특허 기술로 구취도 개선 가능하고요. 구강 건강을 생각하여서 자일리톨, 3년 숙성된 천일염, 인삼 X 등 자연 유래 성분도 함유되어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저는 라르트가 무엇보다 신기한 게 가글을 하면 그 당시에만 되게 시원하고 조금 지나면 텁텁한 그런 느낌이 나잖아요. 근데 이 라르트 같은 경우에는 가글 당시에는 엄청 시원한 건 모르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텁텁한 게 없고요. 뭔가 입에서 맴도는 그런 잔여감 그런 것도 전혀 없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이어트를 하거나 이제 조금 몸의 상태가 안 좋으면 입병이 되게 잘 나고 입속이 항상 이제 헐어있는 상태라서 되게 강한 가글을 하면은 자극적이어서 아프고 조금 따갑고 한 경향이 있었는데요.
요 라르트는 정말 부드럽고 자극이 없어서 그런지 입병이 나도 사용이 가능해서 아주 좋았습니다. 이렇게 개별 포장되어 있으니까 여행이나 운동 아니면 회사 들고 가셔서 쓰셔도 되고요. 친구들이랑 외출 약속 있을 때 파김치나 마늘 이런 거 먹을 때 들고 가셔서 친구랑 같이 가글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처럼 입병이 자주 나서 가글을 하면 자극적이셨던 분들, 온 가족이 같이 사용할 가글을 찾고 계셨던 분들, 가글 유목민들의 정착템이 될 것 같은데요. 꼭 이거 라르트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라르트로 건강하고 개운한 구강 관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